제가 정말 귀하게 생각하는 분은 어떤 정치 영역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 소신을 갖고 말하고 행동하는 강사님이에요. 근데 어느 시민이 강하게 반발하는 거예요. 강사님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하냐라고 했는데 그 역사학자는 이게 부적절한 인용도 아니고 자기는 이것에 대한 전공자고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오늘은 스타 강사들의 정치 발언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름만 대면 알만한 스타 강사들도 무슨 지자체 강연 가잖아요. 시장님이 있잖아요. 그럼 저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시장님 무슨 당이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왜 묻냐면 혹시라도 모를 정치적인 오해를 피하고 청중들의 성향에 맞도록 강연 분위기를 조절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자가 몸조심한다고 뭐 이름값이 있고 인지도가 있고 명성이 곧 생명인 스타 강사들은 정치적 몸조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스타 강사님들 유명해지면 정치권에서 러브콜을 엄청나게 많이 받고 실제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강사로서의 생명력이 좌우되거든요. 때로는 이름만 빌려주고 철저하게 이용당하는 경우도 많아요.
제가 대표님의 기사를 찾아보다가 2025년 2월 아시아경제에 실린 그 내용은 무엇일까요?
네. <laughs> 역사 강사님들이 예를 들어서 전한길 선생님이나 황현필 선생님 이런 분들에 대한 정치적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것을 기자님이 물으셨던 거거든요. 누구나 다 자기 어떤 신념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생각들은 말이나 강연이나 책에 다 드러나요, 어느 정도. 근데 공개석상에서 마이크를 잡고서 어떤 정치 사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신념은 내면화하고 직업적 영역은 별도로 분리해서 가야 된다는 쪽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김제동 씨 너무 안타깝잖아요. 왜냐면은 전 국민이 사랑하는 셀럽이었는데 한쪽 정치 노선에 손을 드는 바람에 이제는 그쪽 진영에서만 활동할 수 있는 셀럽 혹은 강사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물론 정치의 뜻이 있어서 강사로서의 인지도와 방송에서의 인지도를 통해서 허은아님처럼 정치에 뛰어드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한번 정치에 몸을 담으면 혹은 그런 발언을 세게 하면은 강연시장에 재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과거에 김규환 명장님이라고 계셨고 동기부여 강연을 정말 최고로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하시고 나서 돌아왔는데 강연시장에서는 완전히 멀어졌죠. 또한 표창원님 같은 경우에도 잠깐 국회의원 했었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정말 억울하게도 다른 성향이 있는 단체에서는 아예 그냥 강사 선정 과정에서 배제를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억울한 측면들도 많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의 어떤 신념과 태도는 내면화하고 직업적인 영역은 분리해라 말은 이렇게 하지만 그게 완벽하게 분리가 되기도 어려운 게, 건축가 유현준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건축적 관점으로서 사회 현안을 굉장히 해석하고 분석하시거든요. 칼럼도 많이 쓰시고. 그런데 때때로 논란을 입기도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컨텐츠에 대한 문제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분의 가족이 정치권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억울하게 또 오해를 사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에는 정치 운동가나 종교인이 아니잖아요. 일상생활을 영위해야 되는 직업인이기 때문에 강사들은 자기의 어떤 소신과 그런 것들은 좀 분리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얘기했던 겁니다.
정치적 성향이 저희 나라가 이제 뚜렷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한 번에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되게 오래된 책이지만 2017년에 제가 쓴 책에 그 부분을 살짝 써놨어요. 좀 읽어드리면은, 당신이 대중 강사가 되고자 한다면, 여기서 전제는 대중 강사가 되려는 거예요. 정치 이야기는 가급적 하지 마라. 왜냐하면 정치 이야기만큼 설득도 되지 않고 공허함과 손해만 따르는 일도 없다. 스타 강사들도 정치 이야기만큼은 진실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절대 입 밖에 내지 않는다. 그렇게 하는 것이 대중 강사로서 롱런하는 방법임을 경험적으로 알기 때문이다. 따라서 당신도 이러한 점을 절대 잊지 말고 정치 이야기로 손해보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자라고 제가 이제 8년 전에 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정말 귀하게 생각하는 분은 어떤 정치 영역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 소신을 갖고 말하고 행동하는 강사님이에요. 제가 구체적으로 이제 실명을 거론할 수 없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적이 있었어요. 이분이 역사학자인데 어떤 지자체 강연을 갔는데 어떤 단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에 대한 해석의 여지가 있는 그런 단어였어요. 근데 어느 시민이 강하게 반발하는 거예요. 강사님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하냐라고 했는데 그 역사학자는 이게 부적절한 인용도 아니고 자기는 이것에 대한 전공자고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분위기에 눌리지 않고 끝까지 자기 소신을 유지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어야 되고 좋은 반응을 얻어야 되고 강의 만족도를 잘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청중한테 아부할 수가 있단 말이죠. 맞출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소신을 지켰고, 사실 그렇게 특정 진영의 편을 들지 않고 이슈로만 판단하는 것은 상당히 손해보는 행동입니다. 왜냐면은 한쪽 진영을 손을 들어줘야 거기서 얻는 혜택이 굉장히 크거든요. 자기가 그쪽에 어느 편도 들지 않으면 양쪽 진영으로부터 비난을 받게 됩니다. 유튜브만 보더라도 진보나 보수 성향의 유튜브 채널이 슈퍼챗을 많이 받고 광고나 후원을 엄청 많이 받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 추종자나 팬덤이나 지지자들이 확 늘어요. 돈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실제로 강사들도 특정 진영에 약간의 나팔수 역할을 하면은 그쪽 진영에서 충분히 먹고 살 수가 있어요.
보장이 돼요. 반대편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먹을 걸 각오하고 자기 소신껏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정말 저는 귀한 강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그런 얘기 했지만 그런 자기 생각을 얘기해도 손해보지 않고 얘기할 수 있는 토양이 마련이 돼야 되고, 듣는 청중들도 아, 저건 내 생각이랑 달라, 나랑 정치 성향이 너무나 달라, 저 말은 다 휴지통에 넣어야 돼 라고 박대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조금 품어줄 수 있고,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는군요, 뭐 내가 생각하지 못한 지점도 있군요, 하지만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건전하게 토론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양쪽 진영을 잡은 스타 강사분도 계시잖아요.
그렇죠. 왜냐면은 그런 분들은 사실 어떤 특정 정치적 발언을 하지 않고, 왜냐면은 대한민국 5천만 국민과 같이 갈 수 있는데 굳이 한쪽에 대한 노선을 선택함으로써 절반을 잃을 수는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어떤 공익과 사익을 둘 다 가져갈 수 있는 효과도 거둘 수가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또 말씀을 드리면은, 그래서 꼭 정치 쪽에 가담하지도 말고 발언도 하지 말라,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개인의 선택이고, 실제로 강연자이자 본업은 이제 투자회사 대표인 조영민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지난 대선 캠프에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활동을 하셨어요. 왜냐면은 사실 대선 캠프라는 게 엄청난 정보와 수많은 인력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거든요. 그 기회를 발판 삼아서 자신의 전문성을 한 단계 끌어올리려는 기회로 삼으신 거죠. 근데 그런 건 굉장한 용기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한편으로 진짜 기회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강사로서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할지는 본인의 몫이다. 예를 들어서 대중성을 유지하면서 롱런을 할지, 아니면 어떤 한쪽 진영에 연대해서 내가 그쪽의 스피커로 자리를 잡을지, 욕을 먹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소신껏 이야기를 전달하는 강사가 될지, 그건 본인의 선택이고 그것에 대한 선택의 책임은 온전히 본인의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2025년 이후로 정치적 발언을 하는 강사분들이 더 많이 나오시겠죠?
아, 계속 나오죠. 계속 나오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유명해지면 엄청나게 정치권에서 연락이 와요. 그때 좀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죠. 더 길어지면 실수할 것 같아.
네, 오늘 영상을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